아, 제가 이 고래를 위하여 노래를 불러요.
찍고 있어.
아직 정확하게 안 됐어요. 푸른 바다에 고래가 없다면 그건 푸른 바다가 아니지. 우리들 마음에 우리 마음속 푸른 바다에 고래 한 마리 키우지 않으면 아니잖아요. 찍지 마!
할 거예요?
지금요?
네.
안 합니다. 이게 하는 겁니까? 이게 이 미쳤네. 이게 수업을 하는데 할 거예요. 하는 자세. 그거 할 것 같으면 똑바로 앉아서 선생님 할 겁니까? 이게 할 거예요. 푸른 바다. 푸른 바다에 고래가 없으면 그건 푸른 바다가 아니지.
아, 왜 왔어요?
왜 왔을 달라고? 내가 무슨 슈퍼야? 편의점이야?
왜 왔어요?
아, 왜 왔냐고? 나 이게 걱정해. 왜 왔을 수도 있어요? 푸른 바다에 고래가 없으면 그건 푸른 바다가 아니지.
나 뒤로.